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악세사리, 오랜만에 악세사리 강의 한 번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꼬부기 유튜브에 그 악세사리 1편, 2편, 그리고 뭐 디지털이 파워 올리는 강의들이 있는데 약간 그거가 내용이 조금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냥 전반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그 강의를 보기 이전에 튜토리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 강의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그 악세사리는 크게 네 부위가 있고요. 귀걸이, 목걸이, 팔찌, 반지 이렇게 네 부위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귀걸이는요, 청룡몬의 귀걸이나 귀걸이, 이거 아니면 찬란한 청룡몬의 귀걸이를 착용합니다. 일단 기적의 악세사리랑 해저드 악세사리는 제외를 하도록 할게요. 이거는 정말 튜토리얼과 같은 내용이니까. 아무튼 청룡몬의 귀걸이와 찬란한 청룡몬의 귀걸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보통 이제 줄여서 청귀라고 표현하고 아래 거를 보통 줄여서 찬청귀라고 표현합니다. 예, 보통 청귀, 찬청귀. 옛날엔 여러분들, 옛날에 거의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때는 보통 이제 돈이 없으면 청귀를 많이 꼈어요. 왜냐? 너무 비쌌거든. 찬청귀가 너무 비쌌어요. 너무 비싸가지고 옛날에는 이제 보통 돈이 없으시면은 청귀, 저도 그래서 보통 이제 청귀를 추천도 많이 했어요. 그 당시에는. 근데 이젠 여러분들 워낙 스펙이 다들 높아지셔가지고 청던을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진 거야. 그래서 찬청귀의 가격이 떡락했습니다. 고로 이제는 이 청귀를 안 써요. 쓰지 마세요. 돈 더 듭니다. 이거는 그냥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지우시고요. 귀걸이는 오로지 찬청귀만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위탁상점에 상점 찾기 찬청귀라고 검색하면 많은 액세서리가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들 찬청귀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럼 여기서 목걸이. 목걸이는 어떤 목걸이를 끼냐? 이거는 모든 수식어 액세서리를 껴도 되는데 찬란한 청룡몬의 목걸이가 있고요. 그리고 그 검푸른 백호몬의 목걸이가 있고요. 그리고 타오르는 주장몬의 목걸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반짝이는 현무몬의 목걸이가 있습니다. 보통 요 4개를 수식악이라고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수식악으로 검색을 하면 나올 텐데 어느 거를 껴도 상관없어요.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이거 줄임말은 이거죠. 찬청목. 이거 줄임말은 검백목. 이거 줄임말은 타주목. 이거 줄임말은 반현목이에요. 요렇게. 그러니까 이 귀걸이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찬청귀라고 검색을 하시면 되고요.
목걸이는 그냥 수식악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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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로 검색을 하셔도 되긴 하지만 아무튼 그냥 수식악으로 검색하면 전부 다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팔찌는 한 개밖에 없어요. X 기사단의 팔찌. 보통 이제 요거는 558찌라 검색하면 나와요. 558찌. 이거 여러분들 이거 진짜 그냥 기사단의 팔찌를 사는 사람도 많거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게 사기꾼들이 존나 많습니다. 진짜 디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사기꾼들이 많아요. 꼭 이거 사셔야 돼요. 이거 보시면 어디 있어? 팔찌 어디 있냐? 요거 보이시죠? 로얄 X 기사단의 팔찌. 무조건 이거 사셔야 돼요. 여러분 이거 파는 사람도 있고 이거 파는 사람도 있습니다. 광식이 어서와. 여러분들 봐봐. 지금 기사단의 팔찌도 있고 빛나는 기사단의 팔찌도 있습니다. 이런 거 안 돼요. 무조건 여기 앞에 무조건 요거 X가 붙은 거 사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로얄, 정확히 말하면 로얄 X 기사단의 팔찌 무조건 이거 사셔야 됩니다. 사기꾼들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네? 팔찌 살 때 무조건 꼭 요거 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반지도 똑같아요. 똑같이 이것도 수식악이야. 수식목. 이것도 수식반이라고 검색하면 나오긴 하는데 이것도 똑같습니다. 반지도 이거만 바꾸면 돼. 이거만 바꾸면 됩니다. 앞에 수식어가 똑같아. 그럼 당연히 이건 반이겠죠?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귀걸이는 찬청기 무조건 얘는 안 돼요. 얘는 다른 수식어 안 됩니다. 얘는 무조건 귀걸이는 찬청기만 끼시면 되고요. 목걸이는 수식목 다 껴도 됩니다. 이렇게 아래에 있는 요걸로 검색해도 나오고 요걸로 검색해도 나옵니다. 그리고 팔찌 제가 말씀드렸죠. 절대 사기당하지 마세요. 로얄 X 기사단의 팔찌입니다. 요거 진짜 사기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진짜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55 팔찌예요. 그리고 반지도 요걸로 이제 구매하시면 돼요. 지금 또 우리 그 옵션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간단하게 최소 옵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보통 우리는 귀걸이에서는 여러분들 치명 두 줄을 띄워야 돼요. 치명 두 줄 XX 총 4옵이기 때문에 대문자 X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고 목걸이에서는 보통 치명 플러스 공속 플러스 XX인데 되도록이면 이거 하나 X를 공격으로 가주는 게 좋아요. 되도록이면 이렇게 공격으로 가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팔찌 같은 경우에는 목걸이랑 귀걸이랑 동일하게 치명 두 줄에 적중 플러스 공격 요걸로 가주는 게 정말 좋습니다. 요렇게 플러스 X가 있겠지. 5옵이니까. 아무튼 요렇게 가주시면 되고요. 반지 같은 경우에는요.
공격 두 줄 필수입니다. X, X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는 이 세부업들은 꼬부기TV에 있는 강의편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악세사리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이거를 다 하면은 그 뒤가 이제 뭐 기적의 악세사리가 있는 거고, 뭐 해저드 링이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사성수 어려움 악세사리들이 있는 건데, 일단은 요 정도 먼저 마스터 하시면은 그 뒤는 그때 바라봐도 되니깐요. 네. 일단 이 영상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